김영철, 썸녀 황보의 핑크빛 프러포즈 결과는 지못미, 미우새. 방송인 김영철의 짝사랑은 결국 이뤄지지 못했다. 이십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새 멤버 김영철의 일상이 공개됐다. 깔끔하면서도 센스 있게 꾸며진 집을 공개한 김영철. 절친의 등장에 서장훈은 굉장히 깔끔하다. 본인에게 만족감도 높은 사람이다. 독학으로 영어도 잘한다. 대단하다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집으로 찾아온 둘째 누나와 식사하던 김영철은 나는 썸녀는 있다라고 폭탄 발언을 던졌지만 시크한 둘째 누나는 쌍방 합의가 된 게 맞냐, 너 혼자 설레면 썸이냐라며 동생을 의심해 폭소를 자아냈다. 심지어 김영철에게 너는 겁먹은 촌뜨기다라고 촌철살인 멘트를 날리기도. 김영철은 생일날 저녁을 나랑 먹는 거는 좋은 신호 아니냐라며 썸을 인정받았지만 이내 결정적일 때 쭈뼛쭈뼛 하는 게 있다. 내가 고백하려고 다가가면 오빠를 사귈 마음까지는 없었는데라며 진지하게 손사래 치는 분도 있었다라며 고백 트라우마를 털어놨다. 김영철은 오랜 시간 마음에 품었던 분한테 고백하러 간다라며 나섰고 평소 방송에서도 과거 좋아한 적이 있었다라고 밝혔던 상대 황보를 만났다. 황보의 오토바이에 올라탄 영철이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활짝 웃는 장면의 시청률은 십오 점 이 퍼센트까지 올라 최고의 일 분을 기록했다. 황보와 사진을 찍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낸 김영철은 이어 와인과 꽃을 준비한 개별 룸으로 황보를 데려왔다. 황보는 여기 진짜 좋은데 다음에 내 남자친구랑 오고 싶다라고 말해 김영철을 당황하게 했다. 김영철은 같이 친하게 지냈는데 안 좋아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냐. 동생 이상으로 널 좋아하는 마음도 있었다라고 마음을 털어놓았고 이어 한 번쯤은 저 오빠랑 사귀어보면 어떨까 생각한 적 없냐라고 황보에게 질문을 던졌다. 황보는 고민하지도 않고 없었다라고 말해 안타까움을 자아냈다.